꾸깡 꾸깡 안녕하세요, 꾸깡입니다. 한국판 로고 퀴즈라는 게임이고요. 자, 예전에 해봤던 로고 맞추기 게임인데, 자, 이, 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 이거 브롤스타즈 맞죠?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잠깐만. 어, 아재 개그? 아재 개그? 왕이 넘어지면? 뭔데? 어? 퀴즈 어떻게, 어? 퀴즈 어떻게 푸는 건데? 정답엔 띄어쓰기가 없다? 아니, 이거 어떻게 키는, 어떻게 하는 거야? 아재 개그, 나 아재 개그 잘한대. 왕이 너, 넘어지면 뭐, 어, 어떻게 하는 건데? 어떻게 하는 건데? 왕, 킹콩, 오케이, 킹콩, 킹콩, 킹콩. 아, 이게 채팅을 쳐야, 아, 채팅을 쳐야 넘어가지네. 신사가 자기 신사임당. 아, 이거 채팅을 쳐야 돼, 채팅을. 어허, 오리가 얼면? 오리가 얼면? 아, 너무 어려워. 잠깐만, 이거 안 해. 어, 잠깐만. 딴 데, 딴 데. 어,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오케이, 오케이. 자, 모바일 게임 간다. 자, 아, 브롤스타즈. 아, 이거 채팅 쳐야 되네. 오케이, 오케이, 됐어. 아, 이거 알지. 이거 알지. 이거 알지. 모두의 계단. 아, 아, 무한, <laughs> 무한의 계단. 무한의 계단. 오케이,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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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한 계단. 무한의, 아, 띄어쓰기. 아, 띄어쓰기 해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쿠키런. 오케이. 아, 좋아, 좋아. 됐어. 아, 근데 이게, 아니, 저만 그런가요, 이거? 이거 한글로 치면은 방향키가 잘 안 먹혀요, 이거. 좋아. 앙그리 버드. 앵그리 버드. 오케이, 나이스. 이렇게 맞추는 거야. 어, 앵그리 버드. 됐고. 아! 길 건너 친구들. 아, 다행히 제가 해봤던 게임들이라. 어허. 아, 띄어쓰기 좀 약한데? 어? 이거 뭐야? 와, 이, 이거 모른다. <gasps> 이거 뭐야? 어, 잠깐만. 저 사람, 저 사람 정답 뭐라고 말한 거지? 자, 저 사람, <laughs> 저, 저 사람이 말하는 정답. 클래시 로얄. 아, 저 사람 거. 아일랜드, 포켓몬고. 뭐야? 저 사람 아닌데? 어, 클래시 로얄 봤잖아. 자, 알에이치, 알에이치라는 사람이 아, 이거 뭐야? 안 돼! 안 돼! 여기서 막혀버렸다. 이거 너무 어려운데? 잠깐만. 아, 제가 게임을 잘 몰라서 막혀버렸습니다. 아, 여기 알지, 여기. 가보자. 오케이. 가보자. 이 게임 알지? 자, 마인크래프트. 아, 이거 대표적인 게임이죠. 좋았어. 이거 알지, 이거 알지. 이거 그 오버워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펍. 아, 이거, 이거, 이거 배틀그라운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어, 이거 뭐야? 어, 이거 무슨 게임이지? 와, 와, 이거 뒤에 건 아는데. 이거, 이거, 뒤에 거 뭐지? 이거 이름? 아, 까먹었다. 뒤에 거도 있- 카트라이더, 폴가이즈. 어, 이거 폴가이즈 아닌가 이것도? 뒤에 폴가이즈가 있어요. 배틀필드, 포트나이트. 와, 이, 잠깐만. 아, 어려워. 자, 어렵습니다. 애니. 아, 나 애니 하나도 모르는데? 뭔데? 이거 뭐야? 잠깐만. 이거 뭐야? 잠깐만, 어떻게 가? 자, 지금, 아, 이거 컨닝 해야 돼, 컨닝. 자, 이거 앞에 사람 거 컨닝해서 좀 같이 갈게요. 저기요, 같이 가요. 어, 해외 기업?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죠, 나이스. 나이스. 나이키. 오케이. 코카콜라. 오케이. 어, 난이도 어려워. 오, 맥도날드. 좋았어. 오늘 맥도날드 햄버거 먹었죠. 맥도날드. <laughs> 좋아. 구글. 오케이, 오케이. 해외 기업이 쉽네. 애플. 오케이. Hi. 친구들 hi. 어, 여기 세 명이나 있어? 케이에프씨 영어로 써. 오케이. 영어로 쓰면 된다. 어, 넷플릭스. 아, 넷플릭스. 오케이. 어? 에이치피? 아, 이거. 어? 에이치피, 뭐야. 정답을 문제에서 알려줘. <laughs> 정답을 문제에서 알려줘? 아, 이거 뭐지? 어, 서브웨이야, 이거? 오, 맞네? 오, 디즈니 플러스. 오케이, 디즈니. 디즈니. 오케이. 오, 여기 어려울 것 같았는데 은근 할만하네요. 이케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캐논. 오, 제 카메라 캐논이에요. 카툰 네트워크? 아, 잠깐만. 카툰 네트워크. 오케이. 어, 엔비디아, 엔비디아. 요새 주식으로 핫한 엔비디아. 어, 그래픽카드 회사죠. 오, 야후. 아, 여러분 야후라는 거 모르죠? 한국은 야후가 이제 철수를 해가지고 검색 포털 사이트거든요. 철수를 했습니다. 철수를 해가지고 지금은 이용할 수는 없지만 옛날에 되게 유명했던, 음, 검색 포털 사이트고요. 외국에서는 살아있을 겁니다. 야후가. 이거 뭐야? 이거 뭐, 뭐야 이거? 나 처음 보는데? 어, 저거는 메타버스고. 어? 아, 이거, 이거 뭐지? 이거 뭐야? 와, 너무 어렵다. 이거 뭐야? 힌트 없어, 힌트? 제발 힌트를 주세요. 와, 여기서 막혔습니다. 어렵다. 맞춰. 이거 뭐야? P. P. P? 해외 기업인데? 해외 기업. 푸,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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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뭐야 이거? 누가 좀 도와줘. 누가 좀 도와줘. 아, 뭐지 진짜? 와, 큰일 났습니다. 어렵습니다. 어려워. 어떡해? 에? 이렇게 어려워도 돼? 어쩜 좋아. 아, 포기. 자, <laughs> 포기했습니다. 자, 포기하고 딴 데 가보자. 해월이? 해월이 뭐야? 이거 뭔데 이거? 해월이? 호호 호 뭔데? 아, 안돼. 재생성. 그냥 저건 놀이기구들이네요. 자, 아재 개그. 아재 개그. 어, 동물 테마. 오케이, 초성 퀴즈. 자, 기역 이응 이응. 뭐 이렇게 어려워? 잠깐만, 처음부터 너무 어려운데? 응? 귀여워. <laughs> 귀여워, 귀여워. 뭐야? 세 글자? 뭐야? 거위왕, 거위왕, 거위왕. <laughs> 뭐야? 아니, 이렇게 어려워.
왜 이렇게 어려워? 뭐 처음부터 막히다니. 오리, 저건 오리 같고 뒤에 토끼, 기니피그, 거북이. 오, 이거 생각이 안 나. 이것만 맞히면은 저기 뒤에까지 쭉쭉 갈 수 있거든요. 잠깐만. 강아지, 아니 뭐지? 어, 너무 어려운데? 여러분 생각이 안 납니다. 이거 큰일 났는데? 잠깐만. 어, 이거 하고 싶어, 하고 싶어. 하고 싶은데? 하고 싶어. 뭐죠? 와, 이제 생각났다. 고양이. 이렇게 쉬운 거였는데. 아, 제가 맨날 고양이를 냐옹 냐옹이로 좀 착각을 했는지 생각이 안 났습니다. 와, 오리. 오케이. 쭉쭉 넘어가 보자고요. 아, 토끼. 아, 토끼. 오케이. 짝짝 가자고. 아, 이게 채팅, 한글로 채팅 치면 앞으로 쭉쭉 가지는 거 왜 저만 이렇게 버그가 있는 거죠? 어, 이거 봐, 이거 봐. 조정이 안 돼. 한영키로 이게 영어로 바꿔줘야 됩니다. 영어로 바꿔줘야 돼. 도대체 왜 그런 거예요? 좋아. 이 초성 퀴즈는 제가 고수죠, 이제. 어, 뭐야, 이거. 어, 깜짝이야. 소, 소, 소. 산이 아니고, 이건 소요. 어? 소가 아니네? 아, 삭. 어? 새, 새, 새. 새, 새. 어? 소고, 새. 어. 소새. 소새? 뭐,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 삭, 삭, 삭. 삭, 삭, 삭. 삭. 아, 소. 소, 새. 소새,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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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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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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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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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와, 한 글자? 이거 뭐 이렇게 어려워. 큰일 났다. 막혔다. 막혔다, 막혔다. 뜬뜬. 아, 지, 이런 게 있단 말이야? 한 글자가? 뭐가, 뭐지? 뭐야? 뭐야, 뭐야? 알 수가 없는데? 아, 제발. <laughs> 어, 네, 이분은 화났습니다. 이게 뭐냐 하면서 지금 화났어요. 삼. 제발. 새도 아니고. 새. 새. 단어가 다르, 다르게 쳐야 되나? 소. 숫소. <laughs> 암소.
산이란 말이 나, 나올 수밖에 없구나. 여기서 여기서 막혀가지고 아, <laughs> 나올 수가 없습니다. 예, 큰일 났습니다. 큰일 났어. 예? 어쩜 좋아, 어쩜 좋아. 예? 큰일 났어요. 어떡해. 뭐야. 아, 삭 맞나 본데. 삭? 삭. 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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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삭. 삭. 샥. 샥. 슉. 슥. 와, 이거 뭐야. 아, 그래도 같이 있으니까 외롭지 않네요. 이, 이 사람, 이거 뭐야, 이거. 뭐, 이거 말랑이. 이거 폴가이즈 캐릭터죠, 폴가이즈 캐릭터. 음. 아니, 한 글자 동물, 뭐야, 이게 있어? 소, 산. 아, 이거 안 해. 아, 이거, 이거, 이거 힌트 덕후 이거 어렵구만. 응? 가자. 어, 그래. 오, 좋아. 아티스트. 그래, 내가 또 아리스트지, 아리스트. 간다. 아이유. 오케이. 어, 오, 지디. 지드래곤. 오케이, 그. 오, 좋아. 악동 뮤지션. 오케이, 나 good. 나 잘한다. 오케이, good. 지코. 어, 아, 아, 아. 왜 안 가죠? 악동 뮤지션. 오케이, good. 지코. 오케이. 어, 렉인가? 오케이. 아, 아. 에헤. 에헤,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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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뭐지? 개코인데? 지코 다음 개코? 아, 아, 다이나믹 듀오인가? 아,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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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뭐, 뭐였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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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나믹 듀오. 오케이, 오케이. 아, 어, 좋아. 띄어쓰기, 띄어쓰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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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데. 아, 안 돼. 아, 아, 누구더라? 샘 스미스. 샘 스미스. 아니, 아니, 아, 누구지? 아, 누구지? 아, 누구지? 아, 잠깐만. 아, 외국 가수가 나올 줄이야. 아, 이거 아는데. 아, 근데 어차피 뒤에 가면 모르겠다. 자, 어, 아리아나 그란데? 아, 저, 어, 이 사람, 아, 아, 오케이. 막혔어, 막혔어. 자, 오케이. 절반 이상을 못 가네. 아, 너무 어려운데, 이거? 아, 이렇게 모를 줄이야. 오케이. 아, 라면, 좋아. 라면, 라면, 라면 주식으로 먹는 저로서 한번. 오케이. 신라면.
뭐야, 진라면? 이름 가렸네. 오케이. 삼양라면. 오케이. 아, 비빔면. 비빔면. 팔도 비빔면. 오케이. 이건 마트 가서 맨날 보니까, 어, 저 사람이 치면은 같이 통과되는구나. 불닭볶음면 같이 통과가 되네. 왕뚜껑, 왕뚜껑. 오케이. 어, 김치 사발면 안 써도 되네. 되네. 안성탕면. 오케이, good. 가자. 야, 빨리 맞춰, 얘들아. 어, 오징어 짬뽕. 안 맞추니? 얘 안 맞히네. 어, 열라면. 아! 사천 짜장면. 사천 짜장면. 아, 막혔다. 사천 짜파게티. 사천 짜파게티. 아, 큰일났다. 이게 뭐지? 안 돼. 여기서 또 막힐 줄이야. 안 돼. 이게 뭐야? 매 엄마 짜파게티. 뭐야 이거? 와우, 너무 어렵다. 제발, 제발 저도 끝까지 가보고 싶어요. 끝까지 가면 win, win, win 한 번 늘어나는데 말이죠. 저는 그게 안 늘어나잖아요. 뭐야 이거. 아, 여기서 막힐 줄이야. 자, 중량 백삼십사 그램, 고온 쿠커로 볶은. 이거 뭐지? 짜파게티 두 종류밖에 없, 없지 않나요? 아, 짜왕. 어? 오, 진짜 맞췄네? 오케이. 그래, 나를 받들어라 얘들아. 어, 우동면. 우동. 뭐야? 내가 알려줬잖아. 짜왕이야 이거. 짜왕 임마. 빨리 와. 빨리 와 짜왕. 같이 가자. 이거 너희들이 맞춰봐. 내가 뭔지 모르겠어 이거. 뭔지 모르겠어. 맞춰봐. 뭐야 이거? 에?
우동, 우동면, 우동탕. 아, 이거 우동. 뭐지? 아, 뭐죠? 알 수가 없는데? 아, 너무 어렵다. 와, 이 라면 이름 대기도 진짜 어렵네. 아, 생생우동. 좋아, 넌 천재야. 오케이, 생생우동. 오케이, 넌 천재고. 이건 또 뭐야? 아니, 이런 가스오, 가스오 라면 맞나? 잠깐만, 너네 왜 또 안 와? 아, 진짜 빨리빨리 안 와? 생생우동 임마. 생생우동 임마. 아, 빨리 와. 같이 하자고. 이거 뭔데 이거? 빨리 맞춰봐 이거. 응? 나가사키. 아, 나가사키 짬뽕이다. 느낌 왔어. 오케이. 아, 역시 라면 전문가죠. 오케이, 느낌 왔어. 스낵면. 오케이, 찍었는데 맞았고요. 어? 아, 이거 빨개면. 어, 아닌데. 아, 뭐였지 이거? 빨개면. 아니, 빨, 빨간면. 아, 뭐였더라 이거? 빨개떡. 빨개, 빨개면 맞잖아. 빨개떡이 있는데 여기? 어이가 없네. 아, 빨개라면. 어? 어디 갔어? 어? 어, 갔네. 어, 얘들아 같이 해야지. 어디 갔어?